네, 안녕하세요. 제이슨입니다. 이번에는 비트코인 분석 영상인데요. 어, 그때 백 케이, 백 케이 뚫고 나서 이렇게 좀 조정이 왔는데, 이 정도면 뭐 유기농, 유기농 조정입니다. 이 정도로 뭐, 음, 뭐 시장이 하락 추세로 다시 접어들거나 이러진 않는데, 그에 반해 이제 도미, dominance가, 비트 도미가 살짝 또 오르면서 다시 반등을 하면서 알트코인 하락폭이 좀 컸기 때문에 좀 이제 이번 하락에 좀 민감하게 대응을 좀 하시, 반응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어, 비트코인은 여기가 빨간색 라인, 그리고 이런 라인들이 다 support입니다. 가장 가까운 support로는 구십일 점 팔오 케이, 아, 구십일, 구십일 점 팔오 케이, 그리고 support 하단이 팔십육 점 칠 정도예요. 그리고 여기 검은색 라인이 예, 에이치티에프 support인데, H, 에이치티에프라고 하면은 뭐 high time frame, 뭐 higher time frame 해가지고 좀 큰, 예, 큰 규모의 큰 하, time frame 때에 예, 여기 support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삼성전자, 어, 주가 전망 영상에서도 그 여기 사만 구천 얼마 정도의 그 에이치티피 support가 있다. 그래서 여기를 건드리면 안 되고, 어, 그 위에서 매수를 받아볼 수 있다라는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비트는 좀 크게 보면은 음, 하락이 좀 심, 아, 조정이 좀 심화가 된다라고 했을 때 뭐 저는 팔십 케이까지 여기 최대한 가깝게까지 보고 있긴 한데, 지금 추세를 보면은 어, 구십일 점 팔 케이 여기 위로, 여기 위에서 좀 뭐 여기 닿더라도 지지받거나 여기 위에서 좀 놀지 않을까 비트가, 네, 이런 의견입니다. 그럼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뭐 여기까지 간다 그랬으면, 아니면 여기까지 간다 그랬으면 여기서 쇼츠냐, 그게 아니고 어차피 상승장에서의 이제 조정 국면이기 때문에 네, 뭐 이런데 오십팔 점 구나 뭐 여기, 여기 저는 사실 여기 깨면은 어, 하락 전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여기 깨면 안 되고 오십팔 케이까지는 좀 무리가 있겠죠. 그럼 alt 다 녹고 뭐 새로운 뭐 crypto winter 시작일 텐데 그렇게까지는 보이지 않고, 이제 내년에 진짜 유동성이 좀 유입이 되면서 예, 주식시장이나 뭐 다른 자산군에서의 유입도 있을 거고, 그리고 내년에는 글로벌 유동성이죠. 엠투의 증가로 인해서 좀 이런 crypto 시장에도 좀 훈풍이 돌지 않을까. 그리고 트럼프 내각에 이제 배정된 인사들이 거의 친 crypto 성향이죠. 그리고 미국 측에서도 이제 비트코인 custody나 네, 비트코인 수탁 뭐 서비스나 비트코인 보관 인프라에 대해서 또 그런 투자를 좀 늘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crypto 시장이 내년에 좀 더 큰 유동성 유입으로 인해서 찐불장을 맞지 않을까라는 자그마한 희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딥을 주거나 뭐 이렇게 아니면 크게는 팔십 케이까지라고 봤을 때 사실상 지금은 팔십 케이까지의 하락은 좀 어려워 보이는 게 사실이긴 하나, 여기서부터 계속 이제 비트도 좀 추매를 할 수 있겠고, 사실 비트는 자리를 엄청 많이 줬죠. 여기서부터 예, 그냥 거의 뭐 큰 프레임으로 보면 one way로 좀 올라간 그런 느낌인데, 여기서만 좀 구조를 만드느라 거의 뭐 하락 횡보를 하고, 여기 보시면은 bull flag죠. 예, 여기 하, 하락 쐐기로, 아, 하방 여기 쐐기로 해가지고 뚫고 이제 bull flag로 올라간 건데, 크게 보면은 그래서 여기서도 이런 하락도 하락한다고 하더라도 기존에 이제 방어력 좋았던 alt나 기존에 투자하던 alt 추매 기회를 보시면 또 됩니다. 가지고 내년까지는 사실 뭐 코인 매도 계획이 없고, 그렇지만 내년에는 거의 대부분의 비중을 팔고 좀 현금 관, 관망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도 좀 공유를 해볼 테니까 뭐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어, 불장 시작할 때부터 그랬지만 사실 모든 조정은 예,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도 항상 그래, 그렇죠. 그래서 뭐 buy the dip이라고 하는데, 예, 그 불장 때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이나 내가 사고 싶은 코인들이 막 갑자기 튄다 그래서 시장가 긁는 거보다 예, 이렇게 조정 왔을 때 좀 물량을 추가하고 좀 이제 반등하거나 올랐을 때 좀 물량을 덜어내고, 예, 이런 것들이 좀 생활화되어 있지 않으면 고점에서 팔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럴 때 좀 인간 자체가 욕심이 그득그득해서 고점인지 사실 인지를 하기가 상당히 어렵죠. 더 갈 것 같고, 음, 그러다 하루 만에 뭐 일, 이십 퍼센트 빠지면 또 거기서 익절하기는 어려, 아쉽고 하다 보니까 물리고 또 몇 년의 시간이 소요되고 이런 광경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 내년에는 다들 매도 잘 하셔서, 물론 이제 더 불장이 지속된다, 이십육 년까지 들고 갈 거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고, 그래서 각자의 그런 플랜대로 매매 잘 하셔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지금 비트가 어디까지 빠지고 하는 거를 얘기하는 게 큰 의미가 있나 싶은데요. 그래도 좀 추매나 이런 매수하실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서포트 상단, 하단, 여기가 에이치티에프 support, 그 아래는 이렇게 있는데요. 오십팔 케이 후반 부분만 건드려주지 않으면은 어차피 상승은 유지될 거고, 그 이후에는 뭐 더 높은 곳에 있는 비트코인을 목도할 날이 멀지 않았다 정도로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alt 투자하시는 분들도, 저도 alt 비중이 상당히 높은데 내년에 저는 털 예정입니다. 뭐 지금까지 제가 올렸던 영상에 있는 코인들은 보통 제가 다 투자 중이고, 예. 뭐 차트 궁금한 코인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뭐 여력이 되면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